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삼성자동차의 에스엠 세븐 노바 LPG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부한 옵션, 넓은 실내 공간, 그리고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외관 디자인의 준대형급 세단 중고차입니다. 준대형급 차량이라고 하면 유지비 부분에서 부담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지만 지금 소개해드리는 에스엠 세븐 노바 차량은 LPG 연료로 달리는 차량이다 보니 유지비 부분에서도 큰 부담 없이 타고 다닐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에스엠 세븐 노바 차량은 동급 연식대 타 브랜드 준대형급 세단 차량과 비교를 해보셔도 확실히 저렴한 시세로 형성이 되어 있는 가성비가 매우 우수한 차량인데요. 가격 대비 높은 만족도를 느끼면서 타고 다닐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에스엠 세븐 노바 LPG 차량, 이 차량은 고객 여러분들께서 선호하시는 장점을 정말 많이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가장 먼저 이 차량은 지금까지 일 인 차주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으로 매우 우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차량 직접 시운전을 해보시면 좋은 컨디션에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또한 이 차량은 가장 인기 있는 흰색상의 외관, 그리고 순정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인기 조합의 차량입니다. 흰색 썬루프 조합, 실제로 보시면 한층 더 세련되고 매력적인 외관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실내 옵션 부분에서도 부족함 없는 풍부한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으며 주행거리 부분에선 무리하게 달리지 않은 평균 주행거리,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셨을 땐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며 보험 이력 조회를 해보셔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깨끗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으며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어 고객 여러분들께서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법한 에스엠 세븐 노바 LPG 차량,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이 차량 충분한 시운전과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에스엠 세븐 노바 LPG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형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육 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에스엠 세븐 노바 LPLI 이 점 영 LPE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육백 킬로미터를 달렸으며 사고 이력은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에스엠 세븐 노바 LPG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사해볼 차량의 하부는 에스엠 세븐 노바 LPG 차량입니다. 에스엠 세븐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차해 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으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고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오일팬, 엔진 오일팬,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에스엠 세븐 노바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 에스엠 세븐 노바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 볼 차량은 약 십만 육백 킬로미터를 달린 에스엠 세븐 노바 LPG 차량입니다. 에스엠 세븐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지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 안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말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에스엠 세븐 노바 LPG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엠 세븐 노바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라이트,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램프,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에스엠 세븐 노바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서는 저희가 직접 비대면 탁송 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에스엠 세븐 노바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십만 육백이십육 킬로미터, 버튼 시동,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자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블루투스 오디오,
하고요. 미래의 내 모습도 떠올리게 합니다. 누구나 꿈꾸는.
오토 에어컨, 핸들 리모컨, 썬루프, 전방 감지 센서, 앞좌석 통풍 시트, 앞좌석 열선 시트, 접이식 사이드미러, 운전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보조석 전동 시트, 후방 감지 센서. 에스엠 세븐 노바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보조석 측 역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시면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SM7 노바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SM7 노바 LPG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바른딜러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른딜러 측에서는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SM7 노바 LPG 차량, 지금까지 일 인 차주로 운행이 되어 매우 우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가장 인기가 있는 흰색상의 외관, 그리고 풍부한 옵션, 순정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사고 이력 부분에서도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며 보험 이력 조회를 해보셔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깨끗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상 저희 바른딜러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